자, BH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BH의 주가의 움직임이 자, 이렇게 한 11%가 넘어가는 주가의 급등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BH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데는요, 아무래도 이런 이슈가 굉장히 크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BH가 테슬라와 손잡고 무선 충전 배터리까지 동행을 한다라는 이런 이슈가 지금 딱 나와 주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전 세계 1위 차량용 휴대폰 무선 충전기인 BHEVS는 자, 테슬라 차량 무선 충전기부터 시작해서 신규 사업인 전기차 배터리 무선 충전기까지도 테슬라 납품을 노릴 것으로 예상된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게 사실상 BH가 이전에 여러분들 애플 관련주를 엮이면서 이제 뭐 애플이 잘 나갈 때 계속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가, 자, 이제 최근에는 약간 좀 애플이 뜨뜨미지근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 약간 좀 BH 이런 회사들도 그렇게 영업이익이 잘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약간 좀 이런 식으로 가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이렇게 어느 정도 박스권에만 갇혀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실 애플이 지금 매출액이 한 3년 연속 동결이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애플이 이제 신성장 동력을 찾지 못했을 때는 이제 애플이라는 회사도 언젠가 매출액이 감소를 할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당연히 애플 관련주인 BH도 주가가 이렇게 계속 박스권만 유지를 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 새로운 모멘텀이 생겼네요. 뭐예요? 테슬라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BH라는 회사 앞으로 이제 꾸준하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하나 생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럼 저는 이 BH라는 종목 조만간에 이 앞에는 전고점 하나하나 돌파를 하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그럼 BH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끌고 가셔야 되는 건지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꼭 이렇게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BH 바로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 우선은 저는 지금 이 테슬라라는 회사에다가 이렇게 무선 충전기 배터리까지 이제 쭉 이렇게 납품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게 굉장히 좀 큰 모멘텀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자율주행 차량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뭘 한다, 여러분들 지금 꾸준하게 기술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쵸? 자, 근데 지금 이 테슬라가 여러분들 왜 이렇게 무선 충전 시스템을 남기는 거냐면, 자, 우리가 이제 뭐 자율주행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최소한으로 필요한 이런 쪽만 지금 그런 약간 좀 소프트웨어, 그리고 가장 정말 최소한으로 필요한 자, 이런 하드웨어만 이제 차 안에 남기고 이제 나머지 필요 없는 거는 다 그냥 빼버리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똑같거든요. 자, 근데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조만간에 여러분들 뭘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까? 바로 사이버 트럭까지도 여러분들 또다시 출시를 하면서 이거를 판매하는 이런 모습을 이제 조만간에 보여줄 거기 때문에, 그럼 이 안에까지 지금 BHEVS에 여러분들 무선 충전 배터리가 들어간다라는 거는 이거는 여러분들 당연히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이 BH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증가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가뜩이나 지금 BH라는 회사는요, 여러분들 딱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좀 그래도 돈은 잘 벌어요. 지금 보시면 BH라는 회사가 2024년도에 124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올 거다라는 이런 영업이익의 컨센서스가 있고요. 자, 지금 이 회사가 그럼 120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저는 아무리 못해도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1조 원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BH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여기에서 박스권에 갇혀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자, 이제 박스권 저점에서 반등했으니까 아마 조만간에 천천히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가려고 했을 겁니다. 왜? 박스권 상단이 딱 한 시가총액이 1조 원 정도 되는 그 가격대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갑작스럽게 여기서 테슬라라는 이런 모멘텀이 생겨났을 때는요, 당연히 BH가 지금 벌어들이고 있는 이런 영업이익보다 플러스 알파가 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고, 그랬을 때 지금 이 BH라는 회사의 시가총액은 1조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트리거가 당겨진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이 유지가 되고 있었던 회사가 갑작스럽게 박스권을 돌파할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생겨나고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BH라는 회사 앞으로 이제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BH라는 종목의 주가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같이 살펴보면서, 자, 이 BH라는 종목의 주가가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봐야 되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아직까지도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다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시장에 계속해서 혼조세가 이렇게 띄어지게 되면서 사실 이제 시장의 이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쵸? 자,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이런 모습이 연출이 된다는 소리는 수급들이 빠르게 들어왔다가 빠르게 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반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당연히 이런 시장에서는 이렇게 수급이 빠르게 이동을 하는 곳을 빨리 쫓아가서 우리가 바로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매매를 해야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갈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우리가 이런 단타 매매를 제대로 하려면은 사실 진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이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게 시장 하루 종일 보십니까? 못 봐요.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그러면서 이런 시장에서의 수급을 계속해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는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건 지금 제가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다 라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자, 제가 오늘 날짜에도 여러분들 아침부터 주요 이슈들 이런 거 다 짚어드렸어요.
자, 그리고 오늘뿐만 아니고 여러분에게 뭐 매일마다 이렇게 막 말씀을 드리면서 어제도 보시면 이렇게 김대현님이라는 분도 제가 어제 이렇게 그룹에 승인을 해드렸습니다. 자, 제가 오늘 12월 12일 아침에는 여러분들께 어떤 걸 말씀을 드렸냐면은, 자, 요 CQ센이라는 종목을 제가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8분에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종목을 공유드렸죠. 자, 그러면 과연 이 CQ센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3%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하면서, 자, 오늘 이제 또 장 시작하고 한 15분 만에 상한가 도달하고 그러면서 많은 분들께서 또 수익을 얻어가셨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파악을 하셔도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자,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단타 종목 아침마다 꾸준하게 매매를 해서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좀 진행을 해 보셔야 되겠죠. 아, 그러면 나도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좀 꾸준하게 공유를 받아서 내 계좌를 계속해서 불려 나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좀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이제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링크를 달아 놓습니다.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뜰 거예요. 자, 이런 창이 떴을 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요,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자, 요번에 요 링크를 받아 가셔서 이제 입장을 누르시면요, 바로 이제 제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실질적으로 입장 요청 누가 했는지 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8시 32분에는 또 양현식님이라는 분이 이렇게 또 입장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분들 이제 다 볼 때마다 어떻게 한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누르면은, 자, 양현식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딱 뜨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양현식님이 그룹에 승인됨 다 이렇게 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이렇게 링크를 보내드리는 거 그냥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입장을 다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자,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BH로 돌아와서요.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지금 이 BH라는 종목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유지가 되고 있었던 박스권이 드디어 돌파가 될 수 있을 만한 이런 주가의 움직임이 나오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BH를 보시게 되면 거의 2017년부터 시작해서 2024년까지 7년 동안의 박스권이 계속 유지가 됐었거든요. 근데 이거랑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였던 종목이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바로 포스코홀딩스가 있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지금 2014년부터 시작해갖고 2023년까지 무려 9년 동안의 박스권을 유지를 해왔어요. 왜냐면 사실 이때까지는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가 그냥 뭐 철강 이거 아니면은 뭐 딱히 모멘텀이 없는, 자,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더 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더 떨어지지 않는 이런 박스권에만 유지가 되고 있었죠. 자, 원래 모멘텀이 없으면 박스권의 움직임만 나오는 거니까. 자, 그러면 포스코홀딩스라는 회사가 갑작스럽게 2023년도에 여러분들 리튬이라는 이런 모멘텀이 딱 생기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저점을 딱 잡아놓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몇 배가 갔다? 무려 여기 20만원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거의 뭐 3.5배가량, 아니죠. 거의 한 4배 가까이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포스코라는 회사가. 자, 그러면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이런 경우도 자, 이렇게 9년 동안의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때 거의 4배 가까운 이런 주가의 상승이 나왔는데, 자, 그럼 이제 BH라는 회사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7년 동안의 박스권을 이제는 돌파를 할 움직임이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이 저점 대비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상승의 범위는 저는 아무리 못해도 3배는 나올 거라고 봅니다. 왜냐? 어찌됐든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이 고점까지만 올라가도 2배예요. 근데 이 2배까지 올라가는 게 이 회사의 원래 적정 주가가 되는 거고, 거기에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생긴 거니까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BH라는 종목, 이 다음에 그럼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 내가 만약에 지금 BH라는 종목을 고점에서 매수했다 물려있다든지 아니면 신규 매수를 고려하고 있다든지, 자, 이런 분들이라면 어찌됐든 이 앞에 지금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으니까 매물대에 부딪혀서 여러분들 이렇게 눌림목이 한번 나왔을 때 그 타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로 대응을 해보시는 게 맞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BH라는 종목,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다음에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셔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이렇게 BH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 BH의 분석 자료가 어떤 거냐. 자, 이렇게 12월 12일 오늘 날짜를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자료이고요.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BH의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럼 이 BH라는 종목 어디를 목표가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BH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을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BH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항상 달아놓거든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딱 이렇게 뜰 거고, 이런 창이 떴을 때 저에게 BH라고 딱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BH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BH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BH에 대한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면서 너무나도 난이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그쵸? 저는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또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셔야 되는 건지 제가 정말 중요한 거 하나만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게 바로 이 대상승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시장에 이렇게 하나의 테마가 막 돌아다니면서 엄청나게 큰 상승을 보여줄 때, 자, 그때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최근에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건데요. 그 이유가 뭡니까? 자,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거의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 시작이 될 거다 라는 이런 기대감이 불러 일으켜지기 때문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중에서 대장주를 제대로 잡을 줄 알아야 여러분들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코스닥에서 한 종목 찾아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건축 설계 기술력에서는 거의 뭐 기술력을 탑급의 기술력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얼마 전에 큰 손들이 이렇게 물량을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리가 대장주를 잡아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과거에 전해액 관련주들이 모두 다 막 주가가 올라갈 때 어땠습니까? 자, 엔켐이라는 종목은 혼자 바닥에서 이 고점까지 7배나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작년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엔켐이라는 종목 12월 8일에 이거 여러분들 한번 매수해보셔라 라고 이렇게 다 공유를 드린 적이 있었죠. 자, 그리고 저에게 엔켐 받아가신 분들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요런 식의 단기간에 다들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대장주를 잡아야 우리가 확실하게 수익을 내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코스닥에서 찾아온 종목이 여러분들 어떻게 돼 있느냐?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출액이 매년마다 증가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 시작되면 매출액 당연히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에 큰 손들의 매집 물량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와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바닥권에서 우리가 물량을 모아간다? 자, 이런 거는 조만간에 정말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이 종목 빨리 좀 이렇게 공유를 받아가서 나도 확실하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이렇게 하단 부분 설명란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달아 놓습니다. 자, 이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하나 뜰 거고요. 자, 이 창이 떴을 때 저에게 대상승, 자, 대상승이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대상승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정말 여러분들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요번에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